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. 오늘 실전사활 문제. 오늘 실전사활은 정답 모양이 되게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 계속 풀어보시면 아마 즐겁게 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. 자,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문제의 경우에는 지금 이쪽에 백이 집이 있으니까 지금 이 넓은 육궁 형태의 이 통짜집을 다 옥집으로 만들어야 되는 아주 깊은 난간이 있는 문제죠. 근데 지금 요게 은근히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는 모양이에요. 보통 여기서 처음 생각나는 수가 바로 이 껴붙이는 수를 많이들 보시는데요. 자, 여기 껴붙이면 백이 어떡하죠? 여기 껴붙이는 수는 그냥 백이 위에 맞고요. 넘어가서 뭔가 옥집을 만들고 싶은 건데 너무 자연스럽게 흑이 다 죽으면서 쉽게 살죠. 그래서 이렇게 껴붙이는 수는 그냥 눈에만 딱 보이는 수지 정답은 아닌 거고요. 여기 젖혀가는 수. 이 수도 뭔가 수가 날 것 같아요. 두면은 이렇게 두는 건 너무 쉽게 백이 살기 때문에 젖혀갔을 때 뭔가 모양이 나올 것 같은데, 이 모양 역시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잡으려면 줘야 되는데, 이 순간 어딜 놔도 백이 다 살 것 같죠? 여기를 막는 수, 촉촉순이가 바로 살고요. 이걸 따도 살 수가 있습니다. 흑이 이거 이어봤자 단수 쳐놓고 여기서 궁도를 넓혀가는 순간 여기 세 칸 형태가 있기 때문에 막아도 궁도를 조용히 지켜간다면 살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석점은 중앙이 급소, 치중을 가는 수. 개인적으로 이 수는 좀 날카롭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, 이 수는 여기를 이을 때 젖히고 막는다면, 뭔가 이쪽을 단수 쳐서 촉촉수를 만든다면 뭔가 수가 뭔가 나와요. 그죠? 나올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 뒀을 때 백이 그냥 요렇게 지키는 수가 좀 날카롭네요. 여기 두면은 찔러봤자 따는 순간 단수라 이어야 되는데 이으면 요 정도 한 집 만들어 준다면 역시나 사는 형태죠. 자, 그렇다면 정답이 어디냐? 여기서 정답은 바로 일선의 묘수, 죽음은 바로 젖힘에 있다. 이 수입니다. 자, 여길 뒀을 때도 근데 이후에 수수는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궁도가 넓은 게 잘 안 풀리는 이유가 우리가 첫 수는 찾는데 그 다음 수를 못 찾는 거죠. 막으면은 그냥 지켰을 때는 이렇게 살고요. 그리고 막았을 때 단수 치는 수는 아까 전에 젖히는 수랑 똑같이 백이 여기를 막거나 따서 또 안 되는 형태가 되죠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?
바로 여길 막았을 때 이때 이 자동차 오궁 형태가 보이신다면 이때 치중을 가는 거예요. 아까 전에 여길 먼저 치중을 갔을 때는 백이 이렇게 뒀지만 지금은 이 형태인 거죠. 즉 수순의 묘, 젖혀놓고 막았을 때 그때 치중을 간다. 네, 이 작전이죠. 여길 두면 백이 이었을 때 이제 단수 치고 딸 때 네, 여기를 딱 눌러간다면 아까 전 형태로 돌아왔죠. 백이 아무리 끊어봤자 네, 이 두 점을 따게 되니까 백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맞고 치중 갔을 때 따면 어떡합니까? 네, 이 수는 여길 먼저 끊는 순간 이 자리가 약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켜야 되는데 역시 그때 막아가는 순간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수순의 묘를 살린 네, 일선, 죽음은 젖힘에 있다. 네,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. 막았을 때 치중만 하면 여러분들도 그 이유는 충분히 네, 수읽기를 통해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이런 유형의 문제들 나오니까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인데요. 이 문제는 너무 쉬워요. 이 문제가 안 풀리신 분들은 진짜 하루 종일 봐도 안 풀릴 확률이 높고요. 그리고 이 문제를 푸신 분들은 거의 뭐 제가 말하는 사이에 이미 푸셨을 거예요. 이 모양 잘 보시면은 흑이 단수를 쳐서 돌린다고 해도 어떻죠? 네, 백이 저쪽 하는 순간 유가무가 형태가 되니까 이건 해결이 안 되죠. 그렇다고 미는 수는 너무 터무니없어가지고 네, 이거는 당연히 네, 안 되는 수고, 이런 모양은 솔직히 네, 내 기력대가 아니다 할 때는 아무리 봐도 안 보여요. 여기서 정답이 어디냐면 바로 입구자, 네, 일선의 묘수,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. 이 자리는 진짜 떠올리기가 쉽지 않은 수죠. 이 수의 의미는 뭐냐면요, 백이 여길 지키면은 흑이 여길 뻗어서 네, 아무리 단수 쳐도 이쪽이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이 여길 둬봤자 막았을 때 환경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된다는 거죠. 근데 물론 백도 이렇게 두지 않을 거예요. 백이 여기서 다르게 두는 수는 역시나 이걸 따는 게 최선인데, 자, 여기서 보이시나요? 네, 여기서는 이 자리를 들어가서 패를 만드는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는 패가 정답입니다. 이거 실전에서 나오면은 거의 뭐 못 찾죠. 그냥 막 요런 거 팻감으로 쓰다가 네, 끝나는 형태인데, 요런 묘수, 급소 이런 거 한 방을 우리가 찾는 이 시야 그리고 수읽기를 기른다면은 진짜 많은 모양에서 수를 낼 수가 있을 거예요. 요런 거 해서 괜히 내 돌, 내 죽이는 이런 수보다는 입구자 한 방으로 백이 아무리 둬도 들어가서 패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실전에서 이렇게 상대가 패를 들어왔을 때 그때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. 고민하다가 에이, 패감도 없는데 너 가져 이렇게 하고 딴 데 두시는 분도 있는데, 패가 났을 때 그때는 일단 때리는 거예요. 패는 무조건 일단 때리고 그 다음 수읽기에 늦지 않아요. 왜냐면 상대가 어쨌든 팻감을 찾아야 되고, 팻감을 찾은 그 수가 그 진영에서 나를 도와주는 악패감이라 그러나요? 그런 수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패가 나왔을 때는 일단 무조건 때리고 본다는 거, 이거 잘 기억하시고 두 번째 문제 요소 잘 기억해 주세요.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도 패를 만드는 문제인데 이것도 만만치가 않아요. 그죠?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여기 단수치고 따면 단수치고 이으면 또 단수치고 따면 이렇게 뻗어서 잡아야지, 이렇게 수읽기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단수치는 기분만 됐지 정말 기분만 좋은 <laughs> 모양이죠. 그렇기 때문에 있는 순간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안 됐으니까 위를 먼저 양단수 치는 수는 어떨까요? 이거는 백이 딸 때 이쪽을 먼저 둔다는 거죠. 그러면 백이 지킨다면 단수 쳐서 패를 만들겠다. 이 작전은 좋은데 이건 진짜 흑만의 작전이죠. 여기서 뒀을 때 백이 이걸 이을 필요가 없죠. 백은 그냥 이거 따면 끝입니다. 단수 치면 이어서 역시나 아까와 같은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패를 만드는 건 실패라는 거죠. 그러면 아까 전에 일선의 묘수 입구자를 많이 사용했으니까 2의 1자리 여기를 딱 두는 순간 정답 느낌이 확 오지 않나요? 왜냐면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때 찝어가면 내용이 달라졌죠. 백이 딴다면 그때 이제 여기를 들어가면 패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. 하지만 또 백도 여기서 이렇게 안 두고 또 다르게 두는 수가 있겠죠. 여러분들이라면 어딜 두시겠습니까? 보이시나요? 여기서는 여기를 지키는 게 아니라 요 자리 역시나 반대편 2의 1 급소를 둔다면 흑이 또 아무리 열심히 단수쳐도 결국 계속 같은 모양으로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수 날카로웠지만 좀 아쉬웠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정답은 바로 반대쪽 2의 1에 급소 있다. 이렇게 거의 정답 형태로 보였는데 상대가 급소를 둬서 안 됐다 할 때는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니까 이 자리를 가는 거죠. 여길 간다면 이제 백이 딸 때, 네, 이때 또 이렇게 돼서 결국 안 되는 거 아니냐, 네, 하겠지만 여기서는 그냥 네, 이쪽 단수 치면 굉장히 쉽게 패가 났죠. 이으면 여기를 한번 더 찌르는 순간 어쩔 수 없이 패가 나는 모양이 된다는 거죠. 지금처럼 끼우고 딸 때 여기를 둬서 패를 만드는 거는 또 이게 또 흑만의 생각이다. 또 다른 수가 있다. 왜냐하면 여기를 뒀을 때 있는 수가 있지 않느냐, 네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. 자, 이 수는 똑같아요. 이쪽을 먼저 찝어가는 순간 나갈 수는 없죠. 이게 죽으면 전멸이기 때문에 백은 역시 따야 되는데, 네, 그때 여기를 또 젖혀간다면 이것도 역시나 네, 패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 네, 정리 한번 해보면 이 자리를 젖혀가는 수는 굉장히 묘수긴 해요. 뒀을 때 찝어서 네, 수가 나긴 하지만 백이 급소로 막아온다는 거. 그렇다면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에서 먼저 여기를 껴붙이고요. 그리고 딸 때 손쉽게 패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백이 이렇게 둔다고 해도 이때 이제 네, 여기를 또 찝어가는 순간 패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문제 전체적인 유형 보시면 첫 수 찾기가 굉장히 까다로웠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여러 개 많이 풀어가면서 모양의 급소, 맥점 이런 거를 차근차근 익히신다면 실전에서도 이런 멋진 한방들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실전사활 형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